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는 양평 옥천 육묘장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로써 이제 오늘만 하면 모내기 작업도 이제 마무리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가급적이면 오전 시간대 예, 올리도록 이렇게 해 보도록 하고요. 원래는 제가 한 달, 그러니까 삼십 일 정도를 생각했었는데, 아, 중간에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뭐냐면 이왕 시작한 거 백 일까지, 구월 초까지 일일 끝까지 한번 가보자, 예, 그렇게 생각이 바뀌었어요. 왜냐하면 처음 보시는 분들은 굉장히 자라는 게 하루하루 틀리니까, 예, 보고 싶다라는 생각도 있으실 것 같아서, 예, 그렇게, 예, 생각을 바꿨습니다. 예, 요거는 노지터널 전용 고추, 예, 모종이, 모종을 심은 거고요. 그 다음 대를 굵기를 안 재봤는데요. 대 굵기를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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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느 사이엔가 벌써 십일 센티미터가 넘어섰습니다. 네, 이 정도로 많이 빨리, 예, 자랐고요. 네. 아, 딴 게 없어요. 고추 모종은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아직도 칠십이 구, 백오 구 심으신 분들, 네, 이 굉장히 싸죠. 근데 사실은 싼 것도 아니야. 그게, 이게 굉장히, 예, 나중에는 그 결과물적으로 보면 굉장히 참혹한 결과를 가져올 수가 있어요. 뭐냐면 뿌리 양이 많은 거 하고 오십구도 바로 옆에서 심어서 제가 간혹 올리고 있는데, 성장 속도도 틀리지만 다르지만 지금 그 과단 것 자체도 틀려요. 예. 그래서 무조건 무조건 고추나무는, 고추는 터널 재배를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뿌리 많은 것을 심으셔야 됩니다. 예. 백오 구, 칠십이 구는 육묘업자가 백 퍼센트 이득이에요. 왜냐하면 좁은 공간에 많은 양이 들어가니까. 예. 그러나 아, 농사를 목적으로 한다 그러면 그런 모종은 심으시면 안 돼요. 예. 따라서 그것은 이제 소비자가 바꿔야 되거든요. 백오 구 너무 적어, 뿌리 양이 안 돼. 칠십이 구 이것도 뿌리가 너무 적어. 예. 이렇게 소비자가 바꾸면, 예, 당연히 육묘업자들은 칠십이 구나 예, 백오 구는 안 하겠죠. 근데 아직도 강원도 지역에는 칠십이 구가 대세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근데 정말로 강원도 지역은 추위 때문에 늦게 심고 또 추위가 빨리 오기 때문에 일찍 접어요.
그래서 거기야말로 진짜로 오십구를 해야 되거든요. 예. 최소한 오십구 정도는 돼야지 그나마 고추 농사는 아, 괜찮게 된다라고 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바뀌셔야 돼요. 바뀌셔야 돼요. 그러니까 분지수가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예, 구 분지째 벌어지고 있습니다. 요 위에 맨 위까지, 예, 지금 요게 여기가 팔 분지였고요. 여기가, 예, 이게 올라와서 두상부는 구 분지째 벌어지고 있습니다. 네, 이렇듯 모종만 잘 선택하고 고민하고, 예, 하셔도, 예, 고추농사는 아무 문제 없이 이렇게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저희 모종 분양 만드신 분들은 아, 유튜브에서 뭐 주세요, 뭐 주세요, 뭐 주세요 하잖아요. 그거 하지 마십시오. 안 맞습니다. 예. 제가 육묘업자고 저희 모종은 제가 어떻게 키웠는지 잘 아니까 굳이 줄 필요 없다, 예, 안 주셔도 된다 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근데 다른 집 것들 그건 모르겠어요. 제가 육묘 기간에 어떻게 키웠는지 온도를 어떻게 관리했는지를 모르니까, 예, 그것은 제가 주라 마라 섣불리 말씀드릴 수가 없지만, 저희 모종 분양 받으신 분들은 칼슘제라든가, 예, 예, 밭에, 음, 석회라든가, 예, 이런 것을 뿌리셨다면 굳이, 어, 영양제를 주실 필요가 없다, 예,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저는 지금까지 영양제를 비롯한 기타 약도 아무것도 안 줬습니다. 이제 진딧물 약을 줘야 될 것 같은데요. 세 포기에서 진딧물이 보여요. 네. 진딧물 약은 줄 거고요. 영양제는 안 줬습니다. 작년에도 영양제 안 줬고요. 네, 올해도 주지 마십시오. 네. 이상 사십오 일차 영상 간단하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